안녕! 오늘은 제가 이 액괴랑 이 액괴를 두 개 최악의 액괴랑 최애 액괴를 한번 섞어볼게요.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자, 이 액괴는 최애 액괴예요. 이거는 단점도 있어요. 장점은 느낌은 좋은데 반짝이가 묻어요. 그래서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최악의 액괴. 이거는 바풍도 잘 돼요. 이게 자, 그러면 최악의 액괴 만들어 가볼게요. 자, 이게 최악의 액괴예요. 이거는 느낌 좋죠? 근데 느낌은 좋은데 이게 바로 끊겨요. 그리고 이게 좀 질겨서 이게 저한테는 최악의 액괴예요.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게 좀 양이 많아서 이거였어요. 네, 이거 얘의 장점은 바풍 잘 돼요. 근데 바풍할 때 이렇게 뭔가 가를 이렇게 좀 금방금방 구멍이 나요. 그러면 이거 두 액괴를 섞어 가볼까요? 고고싱. 자, 이제 한번 섞었어요. 이거 그리고 통에서 잘 안 꺼내져요. 그게 좀 자, 한번 이렇게 섞어볼게요. 초록 색깔이랑 노란 색깔이 섞으면 어떤 액괴가 될지 궁금하네요. 최악의 액괴랑 최애 액괴. 이것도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자, 이게 완전 개성색 물들였거든. 이게 지금 색깔로 보기. 여기 카메라로 봤을 때는 진짜 조금 연한 연두색? 그런데 실제로 보기에는 쑥색? 그거 같아요. 쑥 같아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